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차에서까지 영상을 찍네요. 지금은 이제 저는 전화합니다. 저는 젤리킹 초고수입니다. 정말 초고수죠. 레알 초고수입니다. 근데 웨딩시티 겁나 어려워요. 그러니까 다이아를 먼저 캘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무조건 수제로 합니다. 그리고 소리 좀 줄이죠. 겁나 빠르죠. 지금 수제입니다. auto clicker 아니에요. 무조건 전 손으로 합니다. 잠깐만. 제가 이 정도 되면은 진짜 너무 한 판 깨는데 좀 걸려요. 다이아도 필요하고. 그래서 저는 일단은 한 스테이, 한 영상마다 한 스테이지 깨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쉬운 것 제외하고. 그러니까 젤리킹 영상은 주로 한 오 분 정도 되겠죠? 어, 여러분은 어떤 영상을 선호하시나요? 어, 말해주시면 그것들 위주로 해볼게요. 일 번 브롤, 이 번 배그, 삼 번 마크, 사 번 이거 젤리킹, 오 번 그 외 게임. 그 외 게임은 여러분들의 게임 이름 말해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아나 캐고 있냐. 근데 꽤 잘 나오네 다이아가. 젤리킹이란 게임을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모르시려나? 꽤 유명한 게임인데? 바운스볼 비슷한 건데 어떤 분은 바운스볼 짝퉁이라고도 말해요. 근데 바운스볼도 제가 초고수긴 한데 요즘에는 바운스볼을 계정이 이게 안 들어가져가지고 바운스볼 끊고 이 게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이게 보세요. 이 드래곤볼 같은 거 있죠? 이걸 다 먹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럼 한 스테이지가 끝나요. 일단은 하는 방법을, 오케이, 좋은 생각이 났어. 이거는 스물다섯 개면 딱 맞아요. 일단 물은 장애물을 없애야 돼요. 그 다음에 무지개 포션 마시고 됐어. 이러면 게임 끝났어요.
아, 이번 영상 너무 쉬운걸? 어디 갔냐? 어, 죽은 줄 알았네. 너무 맥 밖으로 나오면 죽어요. 됐어. 오케이, 이렇게 게임을 깨는 겁니다. 굉장히 어려워요, 이거. 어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